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성경이 처음에 어디에다 기록했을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날 예, 종이책으로 만들어진 성경을 사용하는 것은 예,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아, 이스라엘 민족이 예, 그들 역사 안에서 체험한 하느님과 그분의 업적을 후손들에게 알려주기 위해 글과 말로 전하게 됩니다. 보존을 위해서 기록하기 시작한 시점은 기원전 천년 정도로 생각합니다. 아마도 다윗왕 시대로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시기는 중국의 후한 시대에 종이가 발명된 시점보다 약 천년이나 앞선 시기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종이와 인쇄 기술이 없던 시기에 과연 어디에다가 하느님의 말씀을 기록했을까요? 첫 번째는 하느님의 말씀을 이 돌판에다 기록했습니다. 예, 한 가지 예로 모세는 시나이산에서 하느님께 십계명을 받을 때 새겨진 돌판을 받았습니다. 탈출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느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아, 너는 내가 있는 이 산으로 올라와 거기 머물러라. 내가 백성을 가르치려고 율법과 계명을 기록한 돌판을 너에게 주겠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고 종이가 없던 고대 기대, 고대에는 대부분 파피루스에 기록됐습니다. 파피루스는 오늘날에도 볼 수 있는데요. 예, 고대에는 이집트 나일강에 그것이 많아서 어, 파피루스로 바구니나 혹은 그물이나 샌들의 그 재료가 되기도 했습니다. 요즘에도 이집트를 여행하다 보면 파피루스를 만드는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예, 파피루스 줄기를 얇게 갈라서 표면은 옆으로 또 뒷면은 세로로 늘어놓고 전체를 강하게 계속 이렇게 두들기게 되면 나무 줄기에서 나오는 끈적끈적한 그런 진액이 서로 맞붙어서 그리고 건조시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조각을 옆으로 연결해서 아주 긴 두루마기로 사용했습니다. 이 파피루스는 기원전 사천 년 전 말부터 중국에서 종이로 발명되기 전까지 일반적인 필사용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특히 파피루스는 고온건조한 지중해성 기후와 사막 열기가 심했어도 파피루스 부패를 방지해 주었기 때문에 보존이 쉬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그 성서가 기록된 곳은 바로 짐승 가죽으로 만든 양피지입니다. 양피지는 파피루스와 더불어 기원전 십칠 세기부터 쓰이기 시작했지만 파피루스만큼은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파피루스는 좀 값이 싼 데 비해서 양피지는 비싸고 그리고 재료도 많지 않았습니다. 또 그리고 무게도 많이 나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신 파피루스를 성서에 그 본문을 쓰는데 많이 사용했던 것입니다. 성경이 양피지에 본격적으로 기록된 시점은 기원전 유다 왕국이 바빌로니아에 멸망한 후 바빌로니아 유배를 떠나서 반세기 만에 자기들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때부터였습니다. 유다인들은 예루살렘 재건을 위해서 성전을 건설합니다. 이때 많은 이들이 성전에 양과 염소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제물로 바쳐진 양과 염소는 성경 필사를 위한 양피지로 가공이 되었고 여기에 하느님의 말씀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성경에서 나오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그 가나안 땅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